네, 안녕하세요, 롱하이입니다. 네, 오늘도 저희의 가스퍼의 호작질을 하기 위해서 BA컴퍼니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작업을 할 거냐면은, 솔직히 이거는 웬만한 차들한테는 다 들어가 있는데 캐스퍼에는 희한하게 없더라고요. 요것도 뭐 경차의 원가 절감 때문이라고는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많이 비싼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그렇게 어려운 작업도 아닌데 굳이 이거를 또 빼줬어야 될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어떤 거냐, 지금 여름에 특히나 많이 필요한 아이템이긴 하거든요. 솔직히 없어도 상관없긴 한데 있으면은 편리하고 없으면 왠지 불편하고 이게 왜 없지라는 생각이 한 번쯤은 들게 되는 그런 아이템인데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네, 선글라스 케이스가 캐스퍼에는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캐스퍼에는 달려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안경을 쓰시는 분들은 굉장히 불편해요. 그리고 선글라스를 자주 착용하시는 분들은 또 이게 불편합니다. 선글라스를 쓰고 이제 나중에 벗어두고 운전을 하고 보관할 데가 없기 때문에 좀 굉장히 불편한데, 지금 이게 저는 그 그랜드 카니발 선글라스 케이스라고 인터넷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면 그냥 나오거든요. 그 네이버에서 나오는 그랜드 카니발 선글라스 케이스를 구매를 한 다음에 이게 한 8,000원? 8,000원 정도밖에 안 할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구매한 지가 조금 오래돼서 정확한 금액은 잘 모르겠는데 구매를 하시면 되고, 하신 다음에 이걸 도대체 어떻게 뚫을 것인가, 이거는 또 네이버에 그랜드 카니발 선글라스 케이스 도면 이렇게 치시면은 그 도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도면을 그대로 오려가지고 차에 내가 붙일 곳에다가 표기를 한 후에 볼펜으로 쏙 하고 그려주고, 그리고 칼로 과감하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게 튜닝이 굉장히 단순하고 쉬운 작업이긴 한데 잘못 썰면 천장 전체에 구멍이 나버리는 약간 이런 불상사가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작업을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한번 오늘 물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면은 이렇게 도면, 이거는 제가 도면을 이렇게 뽑아 놓은 거고요. 혹시나 이 도면을 오리다가 잘못될까봐 여러 장을 좀 뽑아놨어요. 이게 선글라스 케이스입니다. 네, 이거 오픈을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8,030원. 저는 혹시 몰라서 두 개를 구매하긴 했거든요. 근데 요 중에서 하나만 달 거예요. 요것도 한번 보세요. K853404D000QW 요 제품을 구매를 하시면 동일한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을 보시면 이렇게 캐스퍼에는 없는 이 별거 아닌 요 선글라스케이스 제품을 보시면은 간단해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나오는 거, 뒤쪽에 파져 있는 부분에 이렇게 딱 끼워 넣게 되면은 여기 걸릴 수 있게끔 걸쇠가 이렇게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손쉽게 진짜 요거대로만 이 도면대로만 오려서 칼로 뜯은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걸로 그냥 탁 하고 끼워 넣으시면 돼서 진짜 손쉽게 할 수 있는 작업이고, 이 쉬운 것 이거를 왜 굳이 안 넣어 주셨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도면대로 해가지고 요거를 딱 이렇게 맞게끔 들어가면 되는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하나가 또 있습니다. 여기 이 도면을 오리는데 요 바깥쪽 라인을 그려서 요거대로 그리고 오려내시면은 더 커요, 구멍이. 그래서 진짜 망합니다. 그냥 천장 뚫려 있는 상태로 다닐 수가 있고요. 여기 안쪽 라인에 요 구멍을 뚫어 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도면을 먼저 한번 싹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중하게 도면을 커팅해 주세요. 네, 이렇게 다 오려졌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위치에 다 갖다 붙이면 되긴 하지만 저는 바깥쪽 라인도 해가지고 구도를 잘 볼 수 있게끔 바깥쪽 라인까지도 다 오려볼게요. 네, 이렇게 다 오렸습니다. 그래서 요걸 들고 가서 위치를 잡아준 다음에 볼펜으로 표시한 후에 이걸 도면을 떼내고 오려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한번 가보시죠. 네, 여기 아까 잘라온 거, 이게 진짜 또 중요한 게 절대로 요 모양이 이쪽으로 가게 되면 안 되고요. 이렇게 열리는 방향이 여기 동그란 부분 있죠. 이쪽 동그란 부분으로 와야 되고, 이게 이렇게 달려야지 눌렀을 때 요렇게 내려옵니다. 눌렀을 때 요렇게 내려오는데 요게 반대로 만약에 이렇게 뚫어버리면 이렇게 눌러야 돼요. 그래서 무조건 여기 동그란 부분이 이쪽으로 오게끔 해서 이렇게 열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일단 위치를 대충 제가 달 장소는 여기에요. 가고정을 해서 볼펜으로 표시를 해주겠습니다. 대충 위치를 잡은 다음에 이거 돌이킬 수 없기 때문에 위치 조정은 세밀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정중앙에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일단 이렇게 최대한 잘 고정시켜주고, 그 다음에 볼펜 여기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게. 이게 혹시나 해서 제가 그것도 검색을 해봤거든요. 천장재가 얼마인가. 천장재가 일단은 부품값만 35만원이더라고요. 그래서 공인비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 분명 50만원 넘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패하면 안 돼요. 아, 볼펜 안 나온다. 그럴 줄 알고 사인펜 됐고 다 그렸고요. 한번 또 보여드려야죠. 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그려져 있는 부분을 칼로 여기 내 차가 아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과감하게 찔러서 구멍을 시원하게 뚫어줘야 됩니다.
조지면 안 됩니다. 조지면 안 돼요. 조지면 안 되는데 이거 한번 할 수 있다. 오, 놀래라, 놀래라. 아이씨. 칼을 진짜 잘 되는 걸로 준비해 주세요. 그래야 작업이 수월합니다. 이렇게 뜯어냈습니다. 저는 이 내장재만 딸려 나올 줄 알았는데 제 의도와는 상관없이 이 스폰지가 같이 딸려오긴 했거든요. 이걸 또 여기 이렇게 구멍을 뚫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따단, 전손 에디션. 여기 맞지 않으면 이제 제 캐스퍼는 천장 갈고 정말 망하는 겁니다. 여기 요거 있죠? 요걸 한번 여기다가 딱 힘차게 꽂아 넣으면 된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거 좀 작은 것 같다? 더 파면 망할 수, 잠시 살짝. 일단 도면대로 파고 이거를 힘차게 끼워면 된다라고 했거든요. 한번 넣어볼게요. 안 되겠는데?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직도 얘가 큰데 더 파야 될 것 같습니다. 망했습니다. 진짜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결말이, 한국인이 좋아하는 그런 결말이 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진짜 큰일 났어요. 저는 분명히 도면대로 했는데 도면이 맞질 않아요. 도면이 맞질 않아서 이거를 추천드려서 하려고 했는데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땡고생합니다. 그래도 정말 다행스러운 거는 이 구멍 자체가 지금 조금 작게 뚫렸거든요. 조금씩 조금씩 보수 작업을 하면서 어떻게든 최대한 한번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즐겨보는 유튜브가 하나 있거든요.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씨, 이렇게 돼 있어요. 어떻게든 한번 열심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시작해보시죠. Let's go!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그리고 진짜 여러분들 이거 혹시라도 진짜 내가 선글라스 케이스를 꼭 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칼 좋은 거 들고 오세요. 과감하게 해보겠습니다. 아이고야, 전손 나겠네. 전손 나겠어. 아이고.
아, 될 일 아닌데 이거? 도면 자체가 일단은 잘못됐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면은 하지 마라, 하지 말라는 거를 교훈을 <clears throat> 하지 말라는 교훈을 얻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거의 끝이 보이는 것 같거든요. 아, 지금 어느 정도는 들어갔어요. 들어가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좀 무리가 있기 때문에 살짝만 더. 자, 성공이 눈에 보입니다. 성공. 오예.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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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입니다, 여러분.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씨. 불량이네? 앞쪽을. 아이고, 놀래라, 또. 아. 여러분, 이제 완벽하게 성공할 것 같거든요. 이제 거의 끝난 것 같다. 오케이! 아, 됐어요. 빈틈없이 잘 달려있고, 아, 이렇게 완료했습니다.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진짜 여러분들은 절대로, 절대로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진짜 정말 내가 혹시라도 이걸 굳이 저 새끼가 진짜 너무 병신같이 못해가지고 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해보셔도 좋아요. 해보셔도 좋지만 팔은 진짜 잘 드는 거 꼭 준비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장갑, 손 다칠 수도 있으니까 장갑 꼭 준비하시고 작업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저의 갓스퍼 선글라스 케이스 달기 이렇게 완료는 확실하게 됐습니다. 진짜 한 20분 정도면은 충분히 다 해결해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를 수정하면서 진짜 거의 1시간 넘게 걸린 것 같고요. 도면을 믿으면 안 된다라는 교훈을 가지면서, 그리고 선글라스 케이스는 그냥 굳이 없어도 없는 게 낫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냥 다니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영상을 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요거 한번, 선글라스 한번 껴야죠 또.
이렇게 선글라스를 끼고 있다가 내가 선글라스를 벗어야지 하고 여기다가 딱 넣어서 뭐야, 선글라스 진짜 제대로 안 들어가. 잠시만요. 이렇게, 네, 이렇게 딱 이렇게 해서 딱 선글라스 딱 이렇게 해가지고 선글라스는 껴야겠는데, 이렇게 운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도 또 다른 호작질, 좀 더 수월한 호작질을 목이 메이네. <clears throat> 이렇게 저의 갓스퍼의 선글라스 케이스 장착 DIY는 완벽하게 완벽하게 깔끔하게 걸림없이 이렇게 장착이 완료되었습니다. 아, 네, 지금 작업 한번 했다고 지금 땀이 엄청 나거든요. 이거 보이시죠? 땀 범벅이 되어버렸고, 이놈의 도면, 이놈의 도면을 절대 믿지 마시고, 진짜 이거는 저는 다이를 안 하셨으면 좋겠는데, 내가 그래도 이거를 영상을 보고 굳이 굳이 내가 이거를 한번 도전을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이거 제가 하나 남았거든요. 이거는 댓글 다시는 분들 중에 추첨을 해서 이거 너가 못하는 거지 나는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가지시고 계신 저랑 같이 여기 늪에 한번 빠져보실 분 댓글 남겨주세요. 댓글 남겨주시면은 요거 남아있는 요거 하나, 요 제품을 선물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절대 하지 마세요. 진짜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